상담하면서 공부 유형 중에 필기 스타일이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, 제가 필기 스타일의 공부 습관을 갖고 있었습니다. 필기 스타일이 뭔지를 좀 보여드려 보려고 공부했던 자료들이 있나 한번 서재를 봤더니, 제가 좀 신경 써서 만들었던 노트들은 누구 준 거 같고 없고, 요 유기화학 책이 있더라고요. 문제를 풀 때 OX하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일이 이제 다 이쁘게 써놓는 겁니다. 이 다음에 또 볼 거니까. 이런 게 노트에다 하면은 노트 필기가 되는 거고, 책에다가 이쁘게 써놓으면은 그게 단권화가 되는 겁니다. 그리고 필기 스타일들은 글씨를 좀 이쁘게 써야 나중에 볼 때 잘 외워져서 이런 거 가꾸는 게 정리하는 시기 때 공부하는 스타일인 거죠. 그리고 이거 지금 다 샤프로 해놓은 건데, 내가 외워진 것은 금방 외워집니다. 외워지지 않는 것만 자꾸 안 외워져서 회독을 해가면서 필요 없는 건 지우고 필요 있는 건 또 더 강조를 하려고 전체적으로 샤프로 써놨어요. 유기화학 쪽이고, 그 다음에 이런 거 공부하면서 궁금한 건 이런 물음표, 뭐야 이거, 이런 거 물음표. 그 다음에 또 하다 보면 집중을 해야 되는, 집중 안 될 때 있지 않습니까? 막 20분 하다 집중 안 되고 30분 하다 집중 안 되고, 그럼 막 이런 데다 써놓는 거예요. 막 여기다가 쌍욕해도 됩니까? 좀 자극을 하려고, 야 이 자식아 너 공부 안 하면 그따위로 살래? 막 이런 것도 여기다가 이제 필기를 살짝 해놓는 거지. 그게 채찍질입니다. 공부 과정은 매일매일 자기와의 수련이 필요한 거고, 그 수련이라는 게 자신을 채찍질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. 그 망각을 자꾸 하니까 이쁘게 내용 정리하다가 중간중간에 또 기억할 것들을 기억해 놓은 거죠. 이대로 집중 안 하면 너는 끝장이다. 이런 것들을 써놓는 거죠. 이제 유기화 한번 보여드린 거고, 마침 또 이건 있더라고요. 민법이 있네. 한정치산자, 그쵸. 이건 요즘에 있지도 않는 그런 제도인 거죠. 부재자가 관리인을 두지 않는 경우.
현존이익, 실존선고. 그리고 저 같은 경우 다시 보기 편하게 하려고 이런 것들도 자대고 그었던 썼습니다. 보면 이제 그림도 다 자대고 그었었어요. 그래야 다음번에 볼 때 암기가 잘 되거든요. 이런 노트가 민법이 보니까 한 4권 있더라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한번 예시로서 자신 있게 보여드리고 싶은 게 수학입니다. 저는 수학을 또 재미있게 느꼈던 기억이 있는데, 수학 한번 노트를 보여드리면, 수학은 제가 재미가 들려갖고 필기노트를 정리할 때 문제까지도 저는 아예 제가 썼어요. 이런 문제도 제 글씨로 써놓으면 다음번에 두 번 풀지 않고 한 번만 풀어도 그냥 바로 외워지는 겁니다. 막 이런 거 요령 같은 경우도 문자보단 숫자, 이게 요령입니다. 수학하신 분들은 뭔지 알 거예요. 문제까지 이쁘게 제 글씨로 해놓고 뭐야 이거는 뭔 소리인지 모르겠다. 찍기, 문자보단 숫자, 뭐 모르겠어. 뭐 그 당시에 뭔가 이게 있었던 거겠죠. 그 필기 스타일들은 자신만의 그런 필기 암호가 있죠. 그래서 남들 주기가 좀 애매한. 왜냐면 저거 지금 봐도 제가 뭔지 모르겠어요. 뭘 찍으라는 건지 모르겠어요. 핵분열 대단하네. 무슨 뭐 수학에서 이런 화학 문제도 있었. 아, 화학 에너지는 몇, 그래요. 이런 문자 이쁘게 그림 그려서 뭐 이런 거 이제 아이디어. 그림은 다양한 모양이 나올 수 있어. 하고 싶은 대로 그려라. 아, 뭐 그냥 사소해 보이지만 보시죠. 다 자대고 그었던 겁니다. 뭐 수학이 별의별 내용이 다 있었네요. 이런 것도 있네. 플로우 차트도. 여기도 플로우 차트 이런 게 있네요. 지금 이건 뭐 해설도 없고 문제만 이렇게 두 페이지에 그려놨는데, 이런 것들이 다 저만의 해설은 뒤에 있구나. 와, 여기 또 아름다운 문장이 있습니다. 수학은 아름답고 규칙적이다. 이게 무슨 생각으로 저런 걸 그렸는지 모르겠지만 당시에 뭐 마음 자세라던가 이런 의미로 아마 했을 겁니다. 제가 아까 뭐 말씀드렸던 공부 안 하면 뭐 망할 거야? 뭐 이런 거하고 비슷한 걸 거예요. 그냥 그대로 계산하지 말고 냅둬서 규칙 찾아라. 네, 이게 정리이자 필기하는 그런 방식 중에 하나고, 제가 했던 방식의 일 예시일 뿐이니까 참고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. 단권화를 어떻게 해요? 라는 질문들을 많이 받아서 오늘 겸사겸사 제가 공부했던 내용 중에 남아있던 거 한번 보여드립니다.
네, 또 여러분들 공부하면서 필요한 부분들 제가 또 있을 만한지, 저도 공부한 지 이제 10년이 한참 지났기 때문에 자료들이 많지는 않을 텐데 또 있으면 중간중간 보여드리겠습니다. 야, 이제 봐도 수학이 뭐 완전 미술 작품이네요. 뭐 여러 가지 모양이 있네. 수열의 응용 문제는 계차 수열이다. 감사합니다.